심사에 출석하지 않기로 결정했지요. 어, 그래도 이명박 전 대통령 변호인만은 참석하지 않겠는가 하는 이야기도 있었는데 이 전 대통령 측에서 변호인 역시 참석하지 않는 쪽으로 택했습니다.
예.
그래서 졸지에 이 프로 불참러가 됐는데 이 전 대통령 그래서 이렇게 참석하지 않으면은 영장 실질 심사가 미뤄지는 것 아니냐 설왕설래가 있었는데 자, 주간경향 판기용 기자님 어서 오세요.
예. 예. 아, 예. 안녕하세요. 예.
예, 그 새를 못 참고 계속 추임새를 넣으셨어요.
아.
예, 자, 어떻게 뭐 이명박 전 대통령이 나올 때까지 법원이 이제 기다리는 겁니까?
<laughs>
아니면은 뭐 그냥 서면 조사 어, 그냥 진행하는 겁니까?
예, 지금 <clears throat> 좀 전에 이제 속보상으로 이제 전해 들은 바를 따르면 이제 법원이 신문 없이 예, 서류 심사를 진행을 한다고 했거든요.
네, 신문 없이. 음, 예, 예, 예,
이렇게 되면 뭐 이명박 전 대통령이 나오냐 안 나오냐, 변호인단이 나오냐 안 나오냐 이거랑 관계없이 바로 이제 서류 심사가 들어가는 거기 때문에 어, 이르면 구속 여부가 오늘 자정쯤에는 이제 결정이 될 것으로 이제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예, 네, 네, 음, 아, 위험합니다. 자정쯤 안 나오면 무슨 책임을 지시려고.
<laughs>
예. 근데 제가 봤을 땐 말이죠.
예.
뭐 국민들이 어, 이명박 전 대통령이 구속됐느냐 마느냐 그 결과를 새벽까지 기다릴 가능성은 거의 없어졌다.
예.
이렇게 봐도 될 것 같아요.
음, 많은 분들이 이제 대부분 다 이제 구속이 될 것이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 만약에 지금 그 법원에서도 지금 서류 심사로 결정을 했다는 데에는 어느 정도 이제 그런 의중이 좀 깔려 있지 않겠느냐.
음. 네. 예. 그리고 또 이명박 전 대통령의 답변이 뭐 그렇게 복잡하지가 않아요.
예. 예.
지난 검찰 출석 때 보면은 아니다, 모른다, 뭐 이것뿐이었으니까.
예. 예. 전면 부인 아닙니까, 그냥?
예, 그래서 검찰이 이 그렇게 물어본 것에 대해서 아니다, 모른다라고만 답했으니 법원으로서도 구속 여부에 대한 판단이 상당히 쉬워진 것이 아닌가.
예. 오히려 더 선명해지지 않았느냐, 예, 생각하고, 만약에 신문 일정을 다시 잡아서 했다면은 이제 구속 여부가 이제 빨라야 뭐 하루 더 걸리거나 이틀 정도 더 걸릴 수 있었는데, 하여튼간 지금 이제 서류 심사가 진행이 된다고 하니까요.
예. 음. 네네. 예. 예.
예, 더 빨리 소식을 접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예, 영장 전담 재판부가 뭐 큰 고민 없이 결론 내릴 수 있을 것 같다라고 저희는 또 짐작하게 됩니다.
예, 많은 분들도 그렇게 생각하고 계시죠.
예. 자, 오늘 영시를 넘길 것인지 넘기지 않을 것인지 여러분 함께도 지켜봤으면 좋겠습니다.
예.
자, 오늘 어떤 뉴스 또 준비하셨습니까?
예, 아까 그 용디께서 그 초반에 이제 검색어 순위 말씀하셨을 때 나왔던 소식이기도 합니다.
예.
아, 미국 연방준비제도 이사회가 기준금리를 인상했다는 소식 전해주셨잖아요. 예, 연준이 현지 시간 이십일 일 워싱턴 디씨 본부에서 이틀간 연방공개시장위원회 정례 회의를 열고 연방기금금리를 현재 일 점 이오에서 일 점 오공 구간에서 일 점 오공, 일 점 칠오 구간으로 영 점 이오 퍼센트포인트 인상하기로 했습니다.
예, 예. 음. 예.
어, 전임 재닛 옐런 의장 체제였던 지난해 십이월 이후에 삼 개월만, 그리고 이십, 이천십오 년 십이월 제로금리를 끝낸 이후로는 여섯 번째 금리 인상입니다.
음. 네. 금리 인상. 이게 뭔지 모르는 분들이 거의 없겠지만은 쉽게 좀 설명을 해주시겠습니까?
예. 어, 통화나 아니면 이제 여러 가지 그 가치들 있지 않습니까?
네, 네.
이게 돈의 흐름을 기준, 그 거, 도, 돈의 흐름을 결정하는 그 기준이 되는 금액인데요.
네. 예.
사실 우리가 이제 미국에서 금리 인상이 됐다. 이 소식은 어쨌든 딴 나라는 얘기니까라고 생각을 하실 수 있는데 우리가 피부로 체화를 할 수 있는 부분이 있습니다.
음. 네. 예.
이제 그 부분을 주목을 해야 되는데요.
네.
어, 우리나라에서 보통 이제 미국에서 금리가 인상이 되면 움직이는 게 대출 금리입니다.
네. 대출금리.
예, 이제 은행에서 이제 여러 가지 대출을 받으신 분들이 있지 않습니까?
어.
내 집을 살려고 주택담보대출을 받으신 분들도 있고 하는데 거기에 어, 영향을 주게 됩니다.
예, 예. 음. 네.
자금 조달 비용 지수라는 이제 코픽스 금리가 있는데요.
네.
그쪽에 어, 미, 그쪽에 이제 금리가 연동이 되는 게 아, 미국의 금리 인상과 맞물려 있거든요.
네.
그러니까 미국이 이렇게 좀 금리를 계속해서 인상하면 결국 코픽스 금리가 움직이게 되고 그렇게 되면 대출 금리가 어, 인상이 되게 됩니다.
예, 예, 예. 네. 예. 예.
그렇게 되면 서민들의 부담이 지금 만약에 이제 돈을 빌린 분들이 있다면 더 가중이 될 수 있는 셈이죠.
음. 음. 네. 근데 지금 코스피 지수는 오르고 있어요.
네, 주가 시장은 지금 좋은 것으로 그동안 이제 기대 심리가 있었고 또 그런 부분이 있습니다.
어. 예.
이제까지 미국의 금리 인상이 계속해서 될 것이다라는 예상은 이미 돼 있었고 이제 어, 주식 시장이라든지 시장에서는 충분히 예견을 했던 그런 상황이었기 때문에 이제 오늘 뭐 이주열 한국은행 총재도 얘기를 했었죠.
예. 음. 음.
우리가 이미 충분히 예상을 했던 바였고 이게 뭐 큰 쇼크로 받아들이지는 않는다라고.
음. 네. 아, 예상됐던 바고, 어, 따라서 불확실성이 사라지고 그래서 코스피 시장의 반응은 어, 좋게 나오는 것이다.
예, 물론 이제 여기에 대해서 음, 예, 예, 우리가 뭐 거기에 대해서 신중하게 검토를 하고 더 살펴보겠다라는 그런 부분은 있습니다만 어쨌든 이게 뭐 미국의 어떤 경기라든지 이런 실적 호조에 힘입어서 이제까지 예상되었던 금리 인상이었기 때문에 지금 뭐 시장이 받는 충격이라든지 이런 부분 좀 어, 당장은 없을 것 같고요.
예. 음. 예, 예. 네. 음. 예.
지금 이제 부동산 이쪽에 이제 만약에 투자를 과하게 빚을 내서 이제 투자를 하셨다 이런 분들이 있다면 약간 좀 고민스러운 그런 뉴스가 될 수 있겠습니다.
네. 네. 아, 그래요. 그 돈 빌려서 집 산 분들, 이런 분들한테는 반갑지 않은 소식이다.
그렇습니다. 뭐 한 채 뭐 이렇게 내 집 마련을 위해서 하신 분들이야 어떻게든지 꾸려가실 수 있겠지만 소위 갭 투자라고 하죠.
예. 네. 음.
여러 가지 이제 이렇게 빚을 끌어다가 예, 뭐 전세 끼고 해서 여러 채 사신 분들, 그런 분들 같은 경우는 이런 뉴스가 사실 달갑지 않은 그런 뉴스가 되겠죠.
네. 음. 네. 아, 그래요. 앞으로도 계속 인상 추이로 간다고 봐야 되겠죠?
예, 예. 그 미국에서도 이제 계속해서 좀 인상을 할 것이라는 그런 시그널을 보냈고요.
음.
예, 원래 당초 예상보다도 약간 더 빨라질 수도 있는 예, 그런 아, 지금 또 금리 이야기가 알세경제에서 또 다뤄주신다고.
네. 예. 어. 사 부에서.
예.
아니, 뭐 사 부, 삼 부, 이 부에서 얘기할 거 없으면 왜 불러요? 박기호 기자. 가세요, 이제. <laughs> 예, 예, 예.
<laughs>
<coughs> 죄송합니다.
이렇게 또 이렇게 쉽게 말씀해 주시고 밑자락을 까니까 아, 이 부, 삼 부, 사 부 들으실 때 많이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아, 예. 예. 떡밥을 많이 던져드리면 거기서 더.
하여간 뭐 지금 어, 집 사려고 어, 돈 빌린 분들 은행에서 이분들 에, 이 채무 다이어트를 해야 되겠네요.
<laughs> 네. 예.
예, 예, 알겠습니다.
그렇습니다.
자, 다음 소식 전해 주시죠.
예, 이명박 전 대통령이 재임 초기 경찰로부터 노무현 전 대통령을 미행한 것으로 의심되는 어, 사찰 문건을 받아본 것으로 확인됐습니다. 예, 한겨레 신문이 보도를 했는데요.
하하.
아, 검찰은 이 전 대통령 소유였던 서울 서초구 영포 빌딩을 압수수색하는 과정에서 삼천 건이 넘는 대통령 기록물을 확보했는데 이 중에는 정권 초기인 이천팔 년부터 이천십이 년까지 경찰의 사찰 정보가 담긴 육십여 건의 문건도 포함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예. 그러니까 이제 밑에서 어, 보고를 했는데 그걸 이명박 당시 대통령이 에, 보았다.
예. 예.
이런 얘기 아닙니까?
그렇죠. 예. 그게 지금 보관을 하고 있다가 예, 이번에 좀 나온 거고요.
예.
이 내용을 보면 또 사실 더 좀 화가 나실 수도 있어요.
예, 예.
진짜 시시콜콜한 내용들이 많이 적혀 있습니다. 뭐 봉하마을에서 노 전 대통령이 이제 방문객들 한참 이렇게 맞이하지 않았습니까?
네.
이렇게 만남 횟수를 일일 삼 회에서 뭐 하루에 한 일 회로 줄인다.
네, 네.
뭐 만남 시간을 조금 더 늘린다. 그리고 이 자리에서 방문객들하고 나눴던 그런 이야기까지 아주 자세하게 그 문건에 적어놨고요. 그리고 뭐, 어, 노 전 대통령이 후원자였던 뭐 강금원 창신섬유 회장 소유 골프장에서 같이 뭐 골프를 쳤다라든지 이런 좀 사적인 퇴임 후에 어떤 이런 사적인 일들 자세한 동정까지 이 문건에 포함이 돼 있던 것으로 확인이 됐습니다.
음. 예. 어, 정상적인 대통령이라면은 어, 전임 대통령 사찰 보고서가 올라왔을 때 누가 이런 짓을 하느냐 라면서 꾸짖고 어?
예, 그렇죠. 예,
문책하고 그래야 정상 아닙니까?
그렇습니다.
근데 이거를 보고 읽고 뭐 아무런 조치를 안 취했다. 아, 그렇다면은 이거 혹시 이 문건을 만들어 오라고 지시한 사람이 엠비가 아니냐라는 의구심도 가질 수밖에 없어요.
어, 충분히 추정 가능한 의구심이고요. 예.
그것까지는 안 나왔죠. 누가 시켜서 이거 했는지.
예, 하지만 예, 뭐 여러 가지 이제 앞으로 계속해서 밝혀질 것으로 보이고요.
네.
사실 이게 어, 노무현 전 대통령뿐만 아니라 당시에 이제 주, 조국 민정수석, 당시에는 이제 조국 교수님이었죠. 조국 교수가 어, 인권위 비상임위원, 인권위원, 국가인권위원회 비상임위원이었는데 당시에 이 조국, 조국 교수에 대한 성향 어, 어느 쪽이냐, 그리고 촛불 시위에도 참가를 했다.
예. 네. 음. 예.
뭐 이런 여부까지, 이런 시시콜콜한 그런 사안까지도 어, 이 문건에 담겨 있었습니다.
네.
그러니까 그, 그 전방위적으로 사실상 사찰이 이루어졌던 것으로 확인이 된 거죠.
음. 네. 예, 알겠습니다. 권혜영님, 어, 경남 김해 라디오 주파수 알려주세요라고 하셨는데 에프엠 구십 점 구 메가헤르츠. 예. 어, 창원 불모산에서 쏩니다. 일 킬로와트로. 네, 많은 애청 바라겠습니다.
아, 그렇군요. 예.
어, 김해뿐만 아니라 창원, 그리고 창원에 속해 있습니다만은 마산진해, 그리고 거제.
마창진. 예.
예, 그렇죠. 그 저기 에, 통영 쪽도 구십 점 구로 맞춰 들으시면 되겠습니다.
아.
예.
그래요. 자, 다음 소식도 살펴보겠습니다.
예, 양승태 대법원이 긴급조치 배상 판결 판사에 대해서 징계를 시도했다는 소식입니다. 아, 양승태 대법원장 시절 법원 행정처가 긴급조치 피해자들이 손해배상 청구를 받아들인 판사들에 대한 징계를 추진한 것으로 드러났습니다.
예. 예.
경향신문 보도인데요. 아, 이천십오 년 시월 법원 행정처는 박정희 정권 시절 긴급조치 피해자들이 제기한 손해배상 청구 소송에서 원고 승소 판결을 내린 서울중앙지법 김모 부장판사에 대한 징계 방안을 다각도로 마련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판사가 법리와 양심에 따라 판결했는데 그 판결한 음, 것을 어, 문제 삼아서 징계를 주려 했다.
예. 맞습니다. 그러니까 쉽게 말씀을 드리면 이 그 김모, 그 김모 부장판사가 어, 긴급조치 제구 호 피해자 열여섯 명이 국가를 상대로 아 우리 너무 이 조치 때문에 이 당시에 이 시대 상황 때문에 힘들었다, 피해를 입었다 해서 손해배상 청구를 했고요.
음. 예. 예. 예.
여기에 손을 들어준 셈입니다. 근데 어, 대법원은 당시 이제 양승태 대법원장 시절이죠.
음. 예.
아, 이 판사가 내린 판결이 굉장히 못마땅했던 거예요. 아, 왜냐하면 아, 이렇게 그 손해배상 청구에 대해서 손을 들어주게 되면 그동안에 이제 그 소위 보수라고 불리는 이전에 이제 박정희 대통령 시절, 박정희 전 대통령 시절에 그 통치했던 그런 부분들을 부정하는 아, 그런 셈이 되거든요.
음. 예. 음.
그렇기 때문에 아, 어떻게 보면 이제 박근혜 정부 시절이었고 당시 이제 양승태 대법원장이 이 부분에 대해서 좀 탐탁치 않게 생각을 했고 그렇기 때문에 아, 이 판결을 내린 판사에 대해서 징계를 어떻게 줄 방법이 없겠느냐 이렇게 좀 수소문도 하고 의견도 모았고 이제 그런 부분이 지금 또 다시 새롭게 드러난 것이죠.
예, 예. 음. 예. 예. 음. 예. 긴급조치 구호를 보니까 말이죠. 어, 집회, 시위 또는 신문방송, 통신 등 전파수단이나 문화, 아, 문서, 그림, 음반 등 표현물에 의해서 대한민국 헌법을 부정, 반대, 왜곡 또는 비방하거나 어, 그 개정 또는 폐지를 주장, 청원, 선동하는 행위. 그러니까 유신헌법이 잘못됐다. 이 민주주의를 압살하고 있다.
예, 예,
어? 따라서 이 유신헌법 바꿔야 한다. 라고 이야기해도 긴급조치 구호가 위반되는 거예요.
예,
그래서 잘못된 긴급조치다. 따라서 이것 때문에 피해 입은 분들, 어, 이분들 구제해야 한다.
그렇죠.
라는 판결을 내린 그 판사를, 그 판사를 말하자면은 징계를 하려 했다.
내린 판사에게 예, 해코지 하려고 했던 거죠. 예,
하하, 이것이 바로 어, 최근 직전 대법원장 시대의 법원행정처가 하려 했던 일입니다.
예. 이게 이 이번 사실이 사실은 이제 김명수 대법원장 취임 이후에 시작된 그 법원 행정처 컴퓨터 조사 과정에서 밝혀졌는데 이 부분에 대해서 이제 확실하게 현재 대법원에서 어 문제를 제기하거나 문제를 다시 이제 공론화하거나 이러지를 않고 사실상 계속해서 갖고 있었던 것으로 드러나서 이 예, 예, 예.
예, 예, 예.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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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지금 김명수 대법원장이 들어섰는데도, 허허.
예, 이 부분에 대해서도 좀 해명이 필요하거나 제대로 된 조사가 좀 필요하지 않겠느냐라는 지금 지적이 계속해서 나오고 있는 상황입니다.
예. 아, 그래요. 양승태 대법원장 시대의 판사 블랙리스트 이야기도 있었고요. 또 이렇게 어, 그 법리 양심에 근거해서 했던 판결, 이 판결이 마음에 안 든다고 판사를 징계하려 했다.
그렇죠. 예.
이 양승태 대법원장 시대에 있었던 일인데 양승태 대법원장이 지시한 것인지 묵인한 것인지 이거 한번 따져봐야 되겠네요.
그렇죠. 그렇죠. 이 부분에 대한 조사가 사실 이제까지 이루어지지 않았거든요.
네.
다 그리고 이제 박근혜 정부 때는 이천십오 년 삼월에 대법원이 이 관련된 판결에 대해서 계속해서 아, 배상할 필요가 없다라고 이제 대법원에서 판결을 내리기도 했습니다.
네.
그때 당시 그 판결이 나왔을 때 시민사회나 우리 시민들이 받
네.